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공스토리 쇼쇼쇼 또 이선주입니다.
네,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MC 선주와 함께하는 홍보그룹 최조입니다. 올해로 30살을 맞이한 우리 회사의 성공 스토리를 알리고자 오늘의 쇼인 성공스토리 쇼쇼쇼를 기획했습니다.
네, 여러분께 정기적으로 인사드리면서 성공, 실패, 감동까지 비하인드 스토리를 많이 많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코너에 PPL이 들어왔어요.
정말요? 사내 방송에 드디어 PPL 뭔데요?
바로 포스코이앤씨 쿠션입니다.
와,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자, 오늘 사연처럼 성공스토리 앱의 공모에 참여하시면 이 쿠션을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그렇군요. 너무 탐나는데요. 과장님, 저도 하나 받을 수 있나요?
차장님도 스토리 하나하나.
자, 본격적인 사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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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프라사업본부에서 진행한 울릉도 사동항 2단계 동방파제 사업인데요. 창립 30주년을 기념한 30개의 성공 스토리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오늘 초대 손님인 박현모 리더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와!
반갑습니다, 리더님.
반갑습니다. 네, 여기 앉아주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리더님 이번에 그 작성해주신 공모의 글 제목이 내 인생에 가장 뜨겁고 길었던 2박 3일이고 간단한 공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울릉도 사동항 2단계 동방파제 축조공사는 울릉도 동남쪽에 있는 울릉 사동항에 외곽 방파제 640m를 축조하는 공사입니다. 그 울릉 사동항에 해군부두, 해경부두, 여객부두를 외곽 방파제 시설을 먼저 선제적으로 건설하는 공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국방력의 강화 그런 개념으로서도 의미 있는 그런 공사였죠. 예.
저희가 듣기로는 이 공사가 수주 당시부터 굉장히 치열했다고 들었거든요.
경쟁사하고 극명하게 달라졌던 점이 이 케이슨이라는 콘크리트 구조물을 어디서 제작하고 어떻게 운반하느냐, 그로 대치가 되는 부분이었는데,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울릉도에서 제작을 해서 거치를 하는 개념을 잡았거든요. 모든 자재와 인원이 육지에서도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공기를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이 케이슨 구조물을 포항 영일만항에서 제작을 해서 해상 운반해서 케이슨을 마지막 울릉사동항에 거치하는 공법으로 설계를 했고, 그런 공법적인 특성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심의위원들한테 큰 점수를 받았고 우리가 수주를 하게 되었는 것이죠.
아까 대형 케이슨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 규모의 케이슨이었을까요?
케이슨이 14,000톤급 케이슨이니까
자동차로 10,000대, 비행기 40.
그렇게 엄청나게 큰 거를 운반하려면 그 운반에 대한 대책도 다 고려해가지고 세웠어야 됐겠어요.
그것이 가장 핵심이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최초로 시도하는 공법이었거든요. 포항에서 울릉도까지 해상 운반거리가 한 210km 됩니다. 그러면 그 배의 속도로 인호뜨면 이제 차량 속도로는 한 4km쯤 되는데 2박 3일 동안 운반을 하게 되는 아주 전무후무한 그런 공법이었죠. 그게 가능하겠어? 어이구, 불가능할 것 같은데? 다 이제 그런 얘기를 다 해주셨거든요. 2000m가 넘는 이렇게 심해를 거쳐서 케이슨을 2박 3일 동안 거의 50시간 동안 케이슨을 운반하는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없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좀 하셔서 진행하셨나요?
한계 파고가 5m 견딜 수 있도록 외력 강성을 좀 보유를 하고 있었고요. 공인기관을 통해서 예인 안정성 검토를 받고 또 예인 로프도 그 당시에 나와 있는 로프 중에 가장 강력한 슈퍼맥스라는 로프가 있어요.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한 3, 4일 전부터 영일만항의 가거치장에서 차수판 누수 테스트를 또 해요. 그런 것들 다 검사한 뒤에 비로소 이제 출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한 40억 정도 하거든요.
40억이요?
어마어마하죠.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1차적으로 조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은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법이 없다면 그때는 과감하게 로프를 자르고 케이슨을 수장시키는 그런 단계까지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결정을 하기 위해서 항상 마인드 컨트롤도 하면서 심적으로 항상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이런 과정을 거쳤을 때 아마 첫 항차 가장 기쁘셨을 것 같아요.
제가 2박 3일 동안 첫 항차 운항을 지휘하고 같이 운반 작업에 참여하면서 사실은 잠을 거의 한숨도 못 잤어요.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날 아침이 되니까 해무가 상당히 끼어가지고 앞에가 시야가 상당히 안 나왔거든요.
네.
해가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어느 정도 해무가 걷히고 저 멀리서 어선풀에 진짜로 신기루처럼 흐릿흐릿 울릉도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그래 제가 그거를 보는 순간 눈에서 눈물이, 아, 이제 해냈다.
<laughs> 신대륙처럼.
네.
이거 해냈다. 눈물이 막 줄줄줄 흘렀어요.
항만공사라는 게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어려운 공사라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는데,
대형 프로젝트다 보니까 전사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뭐 안전센터 쪽에서도 예인시 안정성, 그리고 R&D 쪽에서는 고내구성 콘크리트 그런 부분에서 많은 좀 도움을 주고 하셔서 전사적인 협업을 통해서 이 프로젝트가 잘 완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경쟁사 쪽에서는 불가능하다 했어요. 210km를 가져온다는 것이 불가능하다. 가져오다 사고 나면 어떡할 것이냐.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들 시도를 못했던 공법이죠. 불가능하다고 했는 그 업체에서도 포항에서 제작을 해서 울릉도로 동일한 공법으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장거리 케이슨 예인이 하나의 교과서처럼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예. 그 이후에 동해항 방파제라든지 울산신항 방파제가 발주가 됐는데 우리 그 성공적으로 완료했던 이 울릉사동항 공사의 실적들이 큰 마중물이 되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선배님들이 길을 엄청 잘 닦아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아주 좋은 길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게 동료분께서 리더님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잠깐 보실까요?
보실까요? 자.
박 팀장, 잘 지내고 있지? 오래간만이야.
<laughs>
이렇게 영상 편지를 보내려니 생각했던 것보다 어색하네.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한 울릉도 사동항 방파제 공사를 창립 30주년 비하인드 성공 스토리를 통해 다시 접하니 그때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른다. 세계 최초로 초대형 케이슨을 울릉도까지 해상으로 운반해서 바다의 성곽을 만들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전 직원이 똘똘 뭉쳐 어려운 역경을 이겨내며 울릉 사동항 방파제 공사를 건설했잖아. 그렇게 우리가 열정을 쏟아부었던 울릉도 사동항 프로젝트가 회사의 성공 스토리 중 하나로 선정되어 얼마나 기쁘고 뿌듯한지 모르겠어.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그때의 열정으로 또 하나의 포스코이앤씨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보자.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래. 안녕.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와. 제 마음도 약간 후끈후끈한데요? <laughs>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소장 뵀는데 박 소장님 진짜 고생을 하셨죠. 저도 소장님 믿고 잘 이 일을 잘 끝냈던 것 같아요. 소장님하고 다시 또 이렇게 프로젝트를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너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렁그렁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 혹시 소장님하고 그때 같이 근무하셨던 분들한테 간단한 영상 편지로 혹시 전달할 메시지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해주셨는데 저희 케이스는 10번 운반하면서 10번 다 같이 고생해준 우리 정용무 과장 진짜 고생을 많이 했고, 그리고 제 옆에서 항상 든든하게 굳은 일을 많이 하고 오른팔이 돼준 우리 동아리, 그리고 울릉도에서 모든 여러 가지 해결사 역할을 해준 상옥이 생각이 나고, 포항제작장에서는 사실은 우리 현정규 과장, 김대인 과장 케이스는 잘 만들어줘가지고 안전하게 잘 예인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또 마지막으로 우리 김명신 과장이 사실은 제일 에이스인 직원이었는데 지금은 좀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있어요. 그래서 빨리 쾌차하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잘.
저희도 함께 쾌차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거의 이제 코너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리더님 오늘 출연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한테도 우리 회사에게도 중요한 프로젝트임에도 우리 회사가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일을 해왔다는 것이 또 기록으로 남겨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 뿌듯하고요. 감사드립니다.
생생하고 재밌었던 비하인드 스토리 들려주셔서 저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빨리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도 더 알고 싶은데요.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려면 어디를 들어가야 될까요?
창립 30주년 성공 스토리 앱에서 여러분의 다양하고 생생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모하고 있습니다.
직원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요 귀여운 굿즈를 <laughs> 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생생하고 더 감동 넘치는 비하인드 성공 스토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자, 성공 스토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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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